잠깐만. 지금 여기서 났어?
엄한 배관 잠시 stop!
잠깐만.
Stop!
잠깐, 스톱, 스톱.
Stop!
C라며 지금.
예.
C가 맨 끝방이요.
아까 나한테 이거 B라 그런 건데.
예? 그 표시 안 해놓으셨어요?
아니, 위치로, 아니, 저기 핸드폰 사진에다가 적어놨지.
여기다가
아, 여기 사진으로 찍어서 다 적어놨어.
요걸로.
예, 쏘세요.
네.
안 적어놔도 된다고.
잠깐만요. 다시 넣고 쏠게요.
뭐야, 스펀지 안 나왔어?
아니, 지금 막았잖아, 우리가. 아직 안 썼잖아. 스톱 시켰잖아.
쏠게요.
예.
스펀지 안 나왔는데 하나 더 넣었으니까 두 개 나오겠지?
네, 두 개 나갈 거예요.
오케이, 다 나왔어, 둘 다.
음에 이건 많이 안.
네.
거봐. 두 번째 게 C라고 아까 나한테 얘기했잖아.
예?
이게 C라 그랬잖아, 아까 나한테.
저는 C에 가서 C라고 그랬는데?
뭘. 아니, 아까 처음에 우리 저거 찾을 때, 통신 찾을 때, 이걸 나한테 C라 그랬다고.
응. 두 번째가 B인데?
뭐가. 거기서는 두 번째겠지. 그 배관이 여기라고.
응.
예, 계속 여기 오일 아직 많이 나온다.
두 번째로
네.
저 방에다가 번호 적어놨어요.
이거 가봐봐. 지금 C가 아니고 B라고.
지금 하고 있는 방이?
아, 맞아요. 이쪽에 지금 방에 B로 돼 있어요.
그래.
본인이 잘못 불렀구만. 번호 C가.
아, 오케이, 알겠어. 거기 B 맞아. 예.
네, 이쪽에 B로 돼 있어요.
아, 이 냄새가 이게 온다, 확실히.
그래, 이거 세척액 냄새.
예. 이거 어차피 용접 한참 있다 할 거니까. 예.
한참 있다 할 건지 바로 할 건지 그지 알아.
나 한참 있다 하세요.
아니, 이거 지금 배관 바꿔야 된단 말이야.
<laughs> 예.
다행히 그래도 제 짝으로 나왔어. 예.
네.
더 써야지. 이거 한번 치우고 하죠. 이제 여기 안에 있는 거에 묻어서 깨끗하게 나오는지 보이지가 않네.
좀 대기할까요?
예, 넣어놓고 기다리세요.
네.
이거 통 별로 안 좋아.
예.
이쪽으로 오일 다 뿜어.
그래도 이게 덜 나오는 거예요.
그래?
다른 통은 막 팍팍 날립니다. 이 구멍이 없으면 또 안 나와서. 숨구멍.
분명히 분리되어 있는데.
오오, 오씨.
저 구멍으로 튀어. 아까 나도 한 대 맞았어.
네.
여기 지금 세척. 세척. 나왔어. 써요.
네.
지금 요 맑은 물이 세척에.
세척액이네. 여기는 고압 배관에는 오일이 많이 오. 빠꾸 아빠 사장님.
네.
오이씨.
한 번만 더.
이게 다 지금 9mm인데
아, 지금 실시간 연 거야?
12mm로 미는 거예요. 예. 뭐 들어온 사람은 없습니다.
네. 저기 뭐야? C.
네, 이동할게요.
네.
아, 요 나온 순서대로 해서 외워놓으셨구나.
적어놨다고 저기다가. 이걸 왜 외워?
머리가 좋으시잖아요, 저보다.
잠깐만 시키면은 까먹어버린다고. 응? 쏘나 벌써? 아, 뛰어나. 기름 튄다고.
아, 예.
딱 적정 위치에다 놔둔 거야 지금.
아, 예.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깊은 뜻을 몰랐네요.
아, 요즘에 작업 환경 좋은 데서만 일하나 보네.
예.
무릎 패드 안 하는 거 보니까.
아, 저 무릎 보호 패드가 생겨서 이제 들고 다녀요.
이제 아예 저거는 안 해? 그냥 그 깔개만 갖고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게 훨씬 더.
근데 손으로 들고 다녀야 되니까 지금처럼 까먹으면 못 가지고 다니지.
네. 아, 이승진 사장님 들어오셨습니다. 1바. 지금 배관 청소 중이에요. 여기에 삐돌이 선배님, 우리 보조기사님이 열심히 쏘고 있습니다. 마지막 배관 청소예요. 오늘 5대 교체 작업인데 배관 세척하고
끌게요.
예. 어이구야, 뭐 세척액 놓은 거지?
네, 세척액이에요, 세척액.
넣었을 거 없나?
예. 더 쏘세요.
오일이랑 섞이면 이렇게 거품으로 나오네.
나왔어.
나왔어요?
네, 더 쏘고, 예.
네.
그래서 세척액하고 섞이니까 거품이 빨리 사그라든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세척액을 안 넣고 한번 써야 될 것 같아. 상태를 봐야 되니까, 자체 상태.
효과가 있대서. 아, 나중에 세척액 뭐 쓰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휴. 네, 나왔어요. 한 번 더.
저 자동차에서 기아 같은 거 닦을 때 쓰는 액이래요. 저도 그냥 권해주셔서 제 커뮤니티란에다가 사진 찍어서 올릴게요. 비르투 제품입니다.
오케이, 나왔고 깨끗해. 네, 6mm.
네.
인젝터 클리너 비슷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약간 가연성이라 용접 전에 확실히 말려주고 사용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나 더 싸요.
네. 오케이, 나왔고.
네. 유니버설 브레이크 파트 세척제.
아, 네. 예, 우리 보조기사님은 가방끈이 상당히 길어서
쏩니다.
네.
<laughs>
네, 한 번 더 까맣게 나온다.
영어 잘 읽습니다.
네. 그러면은 몇 개 계속 쏴볼게요.
네.
예, 됐다 할 때까지 쏴주세요.
네.
지금 몇 분 들어왔죠?
네, 한 번만 더 이제 깨끗하게 나오네.
네, 알겠습니다.
네.